안녕하세요, gardenhong입니다. 아, 오늘도 제 영상 아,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영상 보시기 전에 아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칠월 달이에요. 엄청 덥죠? 지금 다육이 예, 샤워시키고 있어요. 뭐 다육이 전문가들이 보시면 저 사람 미쳤다 그럴 거예요. 여름에 다육이 이렇게 물 주면 다 죽어요. 여름에는 다육이, 여름이나 장마철에는 다육이 물 안 주는 게 좋아요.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키워왔어요. 저는 이렇게 키워왔기 때문에 다육이가 이렇게 길을, 길을 들여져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름에 절대 물만 해주면 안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물을 줄 때 밑에 보면 저기 제가 돌담으로 돌 표현을 해서 돌계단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그 돌계단에 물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모습 보면은 물 주는 것도 재밌어요. 어, 지금 만드는 영상인데요. 어, 제가 깨진 항아리를 어디서 하나 얻어왔어요. 얻어왔는데 항아리가 너무 많이 깨졌어요. 밑에 보시면 바닥이죠. 바닥까지 항아리가 깨져 있어서 제가 이제 뭐 흙을 한번 다육이 심으려고 흙을 담았는데 삼분의 이가 바닥 밑으로 흘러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고민 고민 하다가 아, 계단식으로 흙을 담자 해서 부랴부랴 스티로폼 박스 뜯어가지고 지금 삼 단으로 지금 사 단이죠. 사 단 계단으로 해서 지금 다육이를 심으려고 계단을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돌담을 쌌는데, 예, 뭐 돌담은 이제 색을 칠해야죠. 또 이렇게 또 하얀색으로만 두면 또 뭐 그것도 뭐 나름 뭐 괜찮겠지만 그래도 돌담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재주는 없어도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일단은 어, 어두운 부분, 그러니까 들어간 부분부터 일단은 어, 검정색이나 어두운 색으로 먼저 칠해줍니다. 이렇게. 예, 다 아실 거예요. 그냥 보시면. 예, 그래서 뭘 특별히 뭐 지식이나 아니면 뭐 재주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한번 보시면 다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. 예, 그 다음에 저는 어, 선을 다 칠했으면 저는 그보다 또 연한 색, 뭐 빨간 벽돌로 하고 싶은 부-, 분들은 뭐 빨간색으로 칠하시면 되고, 나는 뭐 노란 벽돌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뭐 노란색으로 칠하시면 돼요. 그건 뭐 자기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칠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물감은 일반 물감이 아니에요. 일반 물감으로 하시게 되면은 물 줄 때 녹아서 흘러내려요. 그래서 일반 물감으로 하시면 안 되고, 아, 문방구, 아, 문방구나 화방에 가시면 아크릴 물감이라고 해서 낱개로 팔아요. 그래서 내가 필요한 색깔만 몇 개 사다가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. 그리고 좀 약간 특별한 곳에 칠하시려면은, 어, 페인트 같은 거 뭐 많은 장소면 페인트를 칠-, 칠해야 되지만 작은 장소에 칠할 때는 그 화방에 가셔서 아크릴 물감 사다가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. 왜냐면 얘가 물에 타서 쓰지만 물에 한번 건조하게 되면 물에 녹지를 않아요. 그래서, 어, 아크릴 물감 아마 한번 쓰시면 다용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물감, 어, 벽돌 모양을 지금, 어, 표현하고 있습니다. 어, 제 마음속으로는 속으로는 뭐 돌계단 같은데 또 뭐 좀 전문가들이 보시거나 아니면 또 그림에 또 조예가 깊으신 분들이 보시면 저게 무슨 돌계단이야 할 수는 있겠어요. 하지만 제 마음에만 돌계단입니다. 그래서, 어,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다 칠했습니다. 예. 일단 다육이를 한번 심어 볼까요? 어, 다육이 저거는 제가 잎꽂이 해가지고 한 이 년 키운 거예요. 저는 보통 다육이 처음에는 몇 개 샀는데 뭐 잎꽂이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, 다육이가. 그래서 다육이 처음에 몇 개 사가지고 처음에 한 번은 다육이 예쁜 거 사가지고 제가 잎장을 다 띄었어요. 다 띄었더니, 띄었더니 한 백 몇 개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사람한테 한, 한번 혼났는데, 그 비싸게 예쁜 거 주고 사가지고 애를 이상하게 <laughs> 만들어 놨다고 혼났는데, 근데 그걸 잎꽂이 했는데요, 다 살았어요. 그렇게 한번 하고 나니까 다육이가 하, 한꺼번에 확 늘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육이 뭐 매니아 분들은 뭐 비싸고 좋은 거 많이 이렇게 가지고 계시겠지만 저는 비싼 거는 없어요. 싼 거 몇 가지 가지고 있는데 또 화분이 하나하나 늘어나다 보니까 제가 그냥 합식을 하게 됐어요. 또 합식도 또 하다 보니까 또 늘더라고요. 느는데 또 너무 많아, 많아져서 또 아는 지인분 또 달라 그러면 드리고 또 만들어 달라 그러면 또 만들어 드리고 해서 많이 드렸어요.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건 몇 개 안 되는데 또 이렇게 또 잎장 떨어져서 또 뭐 늘어나 가지고 또 그냥 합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엔 잎장 떨어지면, 옛날에는 잎장 떨어지면 아까워서 다 하나하나 다 꼽아놨는데 지금은 잎장 떨어지면 그냥 버려요. 너무 많아가지고. 근데 뭐 매니아들이 가지고 계신 거에 비하면 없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일반인들이 한두 개 가지고 있는 것보다 많기 때문에 제가 많다고 하는 거예요. 진짜 많아서 많은 게 아니에요. 그냥 마무리는 이렇게 제가, 아, 아까 이 흙은 상토랑 마사토랑 반반씩 섞었고요. 그 다음에 다 심은 다음에 이제 마무리는, 어, 화산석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위에는 화산석으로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화산석을 제가 좀 많이 놓을 거예요. 왜냐면은 아까 처음 화면에 물 주는 거 봤죠? 물 줄 때 흙 다 흘러내려요. 근데 저는 물 줄 때 흙 흘러내리지 않거든요. 왜냐면 저거 넣고 화산석을 엄청 많이 넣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줄 때 물을 흘-, 물이 흘러내리진 않아요.
그래도 아까도 또 보셨죠? 그 여름에는 물 좀, 그러니까 겨울 뭐 칠, 팔, 구월 달에는 물 거의 안 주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다육이가 더운 지방에, 그다음에 햇빛을 좋아하는 거는 맞아요. 맞는데 더운 지방에 살면서 건조한 지방에 사는 게 다육이에요. 근데 우리나라는 건조하진 않잖아요. 뭐 장마철 우기 때는 또 비 많이 오잖아요. 그래서 장마철 때는 다육이 물 안 주시는 게 좋아요. 절대 죽지는 않아요. 물을 많이 줘서 죽지 죽지는 않아요. 그래서 진짜 이, 물이 고파가지고 잎장이 떨어지거나 그럴 때 살짝 살짝 주시면 되고요. 물 많이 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저렇게 한 다음에 이제는 지금, 아니, 저거는 화산석, 예. 지금 화산석을 지금 뒤에 가득가득 채우고, 또 좀 전에 또 항아리 또 이렇게 눕혀서 막 쳤지요. 그래서 이게 좀 가라앉게. 왜냐면 흙을 처음 놓-, 놓았을 때 약간 이렇게 공기층이 있어가지고 좀 약간 부풀어 있거든요. 그래서 송곳이나 이런 걸 다 계속 쑤시면서 계속 다져줘야 돼요. 그래야지 나중에 물을 줬을 때 가라앉거나 흘러내리지 않아요. 그래서 많이 이렇게 다져줍니다. 또 이렇게, 어, 마사토를 넣고 다져주니까 조금 어느 정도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양쪽 옆에는 지금 보이시면 자갈이에요. 양쪽 옆에는 자갈로다가 막았어요. 왜냐면 또 혹시나 물이 또 흘러내리지 않을까 싶어서 양쪽 옆에는 이렇게 자갈로다 막았습니다. 그래서 물을 줄 때, 어, 흙은 흘러내리지 않고 물만 흘러내려요. 그리고 지금 밑에 보면은 밑에는 거의 바닥이잖아요. 바닥이라 아까 그랬죠. 여름에는 물 주면 안 된다고. 근데 저는 물 그렇게 항상 그렇게 줬습니다. 왜냐면 이게 보통 일반적인 화분은 그 위-, 윗면만 조금 나와 있고 사방이 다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물을 주면은 안이 좀 뜨거워지거나 아니면 또 습기를 가지고 있는 그 시간이 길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거의 반 이상이 오픈되어 있잖아요. 반 이상이 오픈되어 있고 또 바닥, 바닥면이 거의 물이 고이는 바닥면이 아니기 때문에 물을 주면 그냥 다 흘러내려요. 물을 주면 다 흘러내리고 또 건조도 빨리 돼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물을 아까처럼 샤워로 다 막 들어버도 이 다육이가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보통 물 줄 때 그냥, 그냥 주기적으로 제가 정해놨어요. 이렇게 헷갈리니까 다육이 물 줄 때 그냥 십 일, 이십 일, 삼십 일 이렇게 한 달에 세 번 그냥 정해놨어요. 그래야지만이 헷갈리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떤 다육이는 물을 언제 줬는지 또 어떤 다육이는 또 물을 언제 줬는지 처음에는 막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예 정해놨습니다. 그래서 그냥 십, 이십 일, 삼십 일 그래서 한 달에 세 번 단 줄 때 흠뻑 이런 식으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모르겠어요. 다육이 그렇게 주는데도 뭐 전혀 죽지 않고 잘 살고 있더라고요. 예.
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맨 위에는 검정색 화산석을 놓고요. 그 다음에 이제는 앞, 앞에 부분은 약간 굵은 마사토를 지금 놓았어요. 그래서 왜 또 굵은 걸 넣냐면은 아, 그 상토 부분이 가벼워서 많이 흘러내릴까 봐 염려스러워서 지금 제가 굵은 마사토를 넣고 있습니다. 그래야지 나중에 물을 줄 때 또 마사토 사이사이로 또 물이 흘러나오는 걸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또 물 줄 때 그냥 보통 보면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해서 물에 담가 놓잖아요. 그렇게 주거나 아니면은 뭐 살짝 죽지 않을 정도만 살짝 살짝 주시잖아요. 근데 저는 물 주면서 또 물이 옆으로 흘러내려오는 모습 보면은 또 저만의 또 힐링이 돼요. 그래서 뭐 다육이만 안 죽으면 되잖아요. 그죠? 다육이만 안 죽고 다육이만 잘 큰다면은 뭐 물은 어떠한 방식으로 주든 간에 다육이 죽지 않고 잘 크면은 그게 뭐 정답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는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거의 다 심었어요. 그래서, 예, 그래서 일단 돌이라서 약간의 흙먼지, 돌먼지가 있어요. 그래서 돌먼지 좀 없애느냐고 지금 스프레이로 살짝 살짝 뿌리면, 뿌리고 있습니다. 또 다육이에 있는 먼지도 좀 털 겸해서 일단, 어, 스프레이로 뿌리고 있어요. 예. 일단 뭐 다육이 합식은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예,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어, 마지막으로 이제는, 어, 파란 뭐 물 흘러내리는 그 물자죽이랑 그다음에 테두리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, 어, 아크릴 물, 물감으로 이렇게 좀 칠하고 있습니다. 뭐 안 칠해도 괜찮아요. 안 칠해도 괜찮은데 뭐 제가, 예, 칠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, 예, 물 흘러 내려, 내려오는 모습 보이시죠? 그래서 이거 보면은 아까 보셨지만 흙은 절대로 안 흘러내려와. 왜냐면 내가 흙 안 내려오게끔 제가 양쪽에 뭐 자갈이라든가 걸 많이 놓기 때문에 흙은 내려오지 않아요. 그래서 저런 식으로 물을 아주 흠뻑 줍니다. 흠뻑 주고 또 열흘 동안 또 굶겨요. 그러면 잘 자라요. 예. 또 물 줄 때 이렇게 흠뻑 주면서 지금 덥잖아요. 저거 보면서, 예, 돌담에 흐르는 물 보면서 또 제 나름대로 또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을 주고 또 열을 또 이따 또 주고, 뭐 겨울에는 좀 덜 주죠. 근데 여름에는 그냥 이렇게 키워요. 예. 제가 장마철에만 물을 안 주는 것 같아요. 장마 끝나면 또 이렇게 물 줘요. 근데 일반적으로 키우는 거 그렇게 주시면 안 돼요. 아무튼 지금까지 gardenhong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